거에 대한 결실로서 요거는 제가 또 프로그램에 대한 계약서 그리고 사본은 제가 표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FKS를 졸업하게 되면 졸업하는 학생들이 정말로 글로벌 인재로서 더 높게, 더 멀리, 그 다음에 더 강인하게 미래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을 나갈 수 있는 그런 인재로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FKS의 교육 시스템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따 질의응답 시간에 설명을 드리고 다음 순서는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했고 현재 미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김현정 선생님께서 사례 발표로서 유학생활의 도전과 보람이라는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잠깐 유학 경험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하는 김현정이라고 합니다. 유학 생활한 지 이제 7년이 넘었는데 제가 미국에서 생활한 것은 경험도 경험이었지만 기회였습니다. 무엇보다 다들 아시다시피 대학 교육의 질에서부터 한국과 차이가 나는데요. 저는 큰 주립대학 UC 버클리를 다녀 300명 이상이 되는 학생이 되는 수업도 듣는 반면에 20명 이하의 소규모의 친밀한 환경에서도 수업을 듣고 CNN에서 나오는 로버트 라이시 그리고 하버드에서 다중지능의 이론을 고안한 하워드 가드너 등 세계적으로 알려진 교수님들에게서 배웠습니다. 전공에 따라 또 여러 가지 수업을 들을 수 있어 저는 영문학을 공부했는데요. 철학, 그리스 로마 신화, 물리, 식품 영양 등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탐구할 수 있는 기회도 얻었습니다. 수업 외에 연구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위한 기회도 많았는데요. URAP이라는 학생들을 위한 리서치 인턴십도 많고 저는 직접 수업을 들었던 교수에게 간단한 이메일 하나로 리서치를 쉽게 협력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의 질은 물론이고 미국 대학 시절은 다른 재미와 교외 활동의 기회도 풍부했습니다. 1학년은 거의 다 기숙 생활을 하며 다양한 나라와 배경에서 온 학생들과 살며 정말 친밀한 공동체를 만들어주기 위해 학교에서 게임, 야외 활동 등을 제공하는데요. 말씀으로만 드리기는 뭐해서 사진도 몇 가지 보여드릴 텐데요. 예, <laughs> 이거는 제가 1학년 때 룸메이트와 기숙사에 살던 같은 층에 살던 친구들과의 사진인데요.
저와 룸메이트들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풋풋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같이 여러 종류의 동아리와 활동 그리고 스포츠 이벤트도 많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는데요. 이것은 저희 버클리 총장님과 함께, 총장님이시고 저를 찾아오실 수 있나요? <laughs> 저기 있어요. <laughs> 학생회와 같이 찍은 사진이고요. 학생회와 같이 다른 여러 동아리, 뭐 한글 풍물반도 있었고 아카펠라, 만화 클럽, 여러 동아리 활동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또 미국은 스포츠 문화에 많이 발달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은 해리포터 읽으신 분들 계시나? 해리포터에서 퀴디치라고 빗자루 타면서 공을 던지는 그런 스포츠가 있는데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잘 사진에서 잘 보이지가 않지만 빗자루 타면서 <laughs> 게임을 하는 장면입니다. 또 하버드에서는 학교 vision trip으로 혼두라스에 가 거기 주민 농사 시스템에 대해 배우며 농법 개발도 생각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이거는 또 죄송합니다. 이건 하버드, 예일 미식축구 시합 좀 사진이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 파티 장면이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해드린 혼두라스에서 아이들과 찍은 사진인데요. 많이 미국에 가서도 다른 나라들로 수업을 듣고 체험하는 기회도 많습니다. 미국은 정말 기회의 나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한 기회가 또 다른 기회를 열어 대학 생활을 적극적으로 참여한 결과 감사하게도 하버드에서 공부하고 이제는 또 존스 홉킨스 대학의 박사과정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무한 경쟁인 한국에서 스카이 대학이란 좁은 길만이 성공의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실 세계적인 랭킹으로만 따진다면 서울대학은 미국 주립대학보다 낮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점점 경쟁이 치열해지는 세상에 더 넓은 시야를 가져야 합니다. 하지만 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한국의 초, 중, 고등학교 과정을 의정부에 있는 외국인 학교에서 보냈습니다. 외국인 교사들과 영어로 된 수업이 있어 좋았지만 부족한 점들도 있어 다른 기관에서 많은 학습 도움도 받았습니다. 따로 SAT 수업을 학교에서 제공하지 않아서 고향 외고 유학반에서 3년간 도움을 받고 SAT 특과목 SAT2 Literature는 목동에 있는 학원, 멀리 목동에 있는 학원까지 다녔습니다. 미국이든 한국이든 core 학습 외 과목들, 예를 들어 SAT, AP 등 수업은 엑스트라 도움이 필요한데 FCAIS가 모든 필요한 수업을 갖췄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미국에서 가서 유학을 하니 한국 학생들의 유학의 어려움에 대해 알게 됐습니다. 4년 동안 공부에만 몰두한 한국 학생들이 미국 대학을 와 여러 인종과 배경들의 사람들을 만나며 사회적으로 어울리지 못해 유학생은 유학생끼리 어울리며 더 나가지 못하는 현장을 보았습니다. 공부도 좋지만 사회성도 기르고 취미도 가져야 인성과 인격이 발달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FKIS가 제공하는 지덕체 교육 그리고 기숙생활 경험은 유학생활을 하는데 보람되고 즐겁게 보내는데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유학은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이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주립대에서 재정적인 지원이 많이 줄어서 대학들이 외국에서 온 학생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학부를 다녔던 UC 버클리도 최근 10년에 이어 외국인 학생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차트는 UC 버클리 웹사이트에서 바로 다운받은 건 차트인데요. 차트를 보시면 10년간 2005년부터 2014년을 통해 지금 계속적으로 외국인 학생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학부생 라인인데 학부생 그리고 이거는 graduate studies는 좀 비슷비슷하고 그리고 61%가 아시아에서 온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교육학을 공부하는 학생으로서도 지금 온라인 수업들의 트렌드인데요. 하버드, MIT 같은 명문에서도 MOOCs라고 무료 온라인 수업을 열면서 21세기 새로운 교육의 방법에 앞세우고 있습니다. FKIS에서 추진하는 하이브리드 모델, 즉 온라인 수업을 들으며 선생님께서 보충하시는 모델은 새롭지만 큰 가능성을 보여주는 교육 시스템입니다. 마지막으로 20세기 프랑스 작가 프루스트가 한 말을 나누고자 합니다. The real voyage of discovery consists not in seeing new landscapes, but in the having of new eyes. 즉, 진정 무언가를 발견하는 여행은 새로운 경치를 찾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미국에 있든 한국에 있든 유럽에 있든 어느 나라에 가든 새로운 눈과 꿈과 비전이 없다면 유학도 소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FKIS의 유능한 교장 선생님들, 교사들, NHS의 도움을 통해 세계로 향한 새로운 눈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